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국어 박샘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사회통합 프로그램 중간평가의 작문형 샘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제는 어, 사회통합 정보망의 자료실에 있는 문제입니다. 함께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중간평가를 볼 학생들은요, 지금 작문형 샘플이에요. 작문형, 즉 쓰기를 말합니다. 자, 쓰기는요, 점수가 그렇게 크나요? 자, 오 점 만점이긴 하지만, 자, 중간평가에 쓰기 연습을 잘 해야 종합평가 때 쉽습니다. 시험 방식도 같고 원고지 쓰는 법도 같기 때문에 중간평가 쓰기 연습할 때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중간평가는 아주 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작문형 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쓰기는 십 분이라는 시간을 줍니다. 십 분 동안의 글자는 백 자를 쓰면 되고요. 주제는 두 가지 주제를 줍니다. 이렇게 하나, 두 가지 주제를 주고요. 여기에서 완벽하면 오 점 만점을 줍니다. 먼저, 제일 먼저 규칙입니다. 쓰기는 십 분 안에 모두 써야 된다. 두 번째, 백 자, 최소한 팔십일 자 이상은 써야지 오 점 만점 맞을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 두 개가 모두 썼다라면 마지막으로 아, 틀린 글자, 오타가 있는지 문법이 어색한지를 봅니다. 이 점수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만 쓰기 연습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제목이 있습니다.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한국의 통일이라는 제목으로 백 자 내로 글을 쓰시오 라는 질문이 있을 거예요. 자, 그런데 작문시험 답안지의 제목은 생략하고 본문만 씁니다. 그래서 제목은 쓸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면 두 가지 텍스트를 줬으면 두 가지를 모두 써야 합니다. 한 가지를 너무 길게 쓰고 다른 한 가지를 쓰지 않으면 그것도 좋지 않습니다. 자, 먼저 잘 쓰는 학생들은 걱정이 없습니다. 하지만 쓰기를 힘들어하는 친구들은 가장 쉬운 방법으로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띄어쓰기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. 그럴 때는 가장 기본적으로 주어진 낱말을 그대로 옮겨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자, 그러면 어, 쓰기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잘하는 친구는 마음껏 쓰시고 여기 세 가지 규칙은 꼭 지켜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남한과 북한이 분단 상태로 지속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면 통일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? 자, 선택을 할 수 있어요. 두 개 중에 모두 쓰는 게 아니라 한 개만 선택합니다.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? 질문인데요. 자, 어려울 때는요, 문장을 그대로 씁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남한과 북한이 분단 상태로 지속되어야 한다고 생각, 까를 쓸 수 없으니까 요것만 바꿔서 합니다. 이렇게만 바꿔 쓰시면 틀릴 리가 없겠죠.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? 우리는 무엇에 대한 이야기만 쓰고 까를 바로 이렇게 고치기만 해도 괜찮습니다. 두 번째는 자, 어떻게 씁니까? 남한과 북한이는 똑같이 쓰고요. 통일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요 뒤에 문장을 까를 다루만 바꿔 쓰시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그 이유는 이 무엇이라는 것에 마음껏 쓰시면 됩니다. 단 시간은 십 분을 주는데요. 십 분 동안 모두 쓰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 분 남았으면 꼭 말을 해요. 이 분 남았습니다. 감독관이 이렇게 말을 하면요. 더 이상 쓰지 마시고 쓰던 글을 빨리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더 욕심내서 잘 쓰고 싶어서 그리고 통일은까지만 썼는데 시험이 모두 끝났다면 점수가 높지 않습니다. 그런데 자, 이 분 남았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쓰고 이건 아예 쓰지 마시고요. 앞에 부분부터 다시 읽으면서 혹시 잘못 쓰여진 글자가 있는지 확인하셔서 그때 바로 두 줄을 긋고 그 밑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문장을 쓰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쓰기 연습을 하겠습니다. 시간을 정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집에서 혼자 쓰기를 연습할 때는 시간을 십 분 타이머로 맞춘 후에 쓰는 연습을 하셔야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어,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쓰기를 보면요. 주제가 두 개가 있고요. 이렇게 원고지를 주는데 이십 자, 사십 자, 육십 자, 팔십 자, 백 자가 있어요. 아까 제가 뭐라고 말했죠? 무조건 팔십일 자 이상은 써야 된다. 이 앞으로 쓰시면 점수가 낮습니다. 최소한 여기 글자 이상은 꼭 쓰셔야 된다. 여기까지 쓰면 물론 좋습니다. 자, 시작할 때는요. 한 칸은 반드시 쓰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자, 제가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문장을 제가 쓰라 그랬더니 그대로 쓰라 그랬어요. 어떻게? 이렇게. 자, 그대로 옮겨보겠습니다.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여기 칸이 비어 있는 게 눈으로 보이시죠? 이걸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. 시작할 때는 안 쓰고요. 여기부터 씁니다. 그래서 쓴다면 남한과 여기 띄어 있으니까 한 칸 띄고요. 북한이 여기 띄어 있죠. 분단 띄우고 상태로 띄우고 지속되어야 또 띄우고 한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여기 온점을 찍었는데 요거 뒤에는 비우지 마시고 바로 씁니다. 어떻게? 이렇게. 그, 그대로 씁니다. 여기 그대로 띄어 있는 거 쓰겠습니다. 이유는 그래서 여기 차례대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자, 원고지 사용법을 잘 모른다면 자, 문장을 그대로 쓰시고요.
뜻을 잘 모르면 틀릴 수도 있어요. 괜찮습니다. 하지만 단어와 단어 사이를 띄어서 쓴다. 글자를 모두 붙였으면 좋지 않습니다. 자, 한번 지금부터 제가 영상을 멈추고요. 십 분 동안 쓰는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시간 재고요. 자, 영상을 끄고 쓰기 연습을 하신 후에 어떻게 해요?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 정지. 자, 잠시 동안 정지한 후에 자, 다시 켜서 뒤에 제가 예시로 지금 써놨습니다. 함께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두 가지 질문, 그러니까 두 개 모두 본인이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한 칸을 띄웠고요. 처음에 저는이라는 단어를 넣었어요. 어, 기본적으로 나는이라는 말을 써도 돼요. 나는 그러면 뭐뭐이다, 한 이런 형식으로 쓰시고요. 혹시 저는이라는 말씀 뒤에 입니다의 형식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앞문장을 그대로 썼습니다. 저는 남한과 북한이 분단 상태로 지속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자, 앞에 비우지 않기 때문에 여기 띄어 쓴 겁니다. 그동안 분단된 상태가 오래되어 언어나 문화가 많이 달라져서 서로 통합하기 어려워 도리어 분열될 수도 있기. 어, 지금 제가 여기 백 글자인데요. 어떻게 할까요? 마무리는 짓고 싶지요. 이런 경우라면 고민하지 마시고 이 밖에다가 마무리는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있기라고 해서 끝내시면 안 되고요. 여기다가 때문입니다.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자, 이해하셨죠? 백 글자를 쓰는데 다 쓰지 못했으면 밖에도 써도 됩니다. 그런데 내가 많이 쓰고 싶다고 뒷장까지 쓰는 것은 점수가 없습니다. 그럴 필요는 없다 라는 것 좀 알아주시고요. 혹시라도 아, 글자가 틀렸다 그러면 이렇게 두 줄을 긋고 어, 만약에 어려워서 이렇게 고쳐서 써도 됩니다. 자, 한 번씩 보시고요. 지금 쓰는 게 정답은 아니지만, 자, 어떻게 규칙을 합니까? 자, 십 분 안에 썼어요. 자, 두 가지 모두 썼어요. 틀린 글자 하나도 없어요. 그러면 이렇게 쓰면 오 점이 됩니다. 자, 맞죠? 두 가지 모두 썼다. 십 분 안에 썼다. 틀린 글자가 하나도 없다. 그러면 만점입니다. 자, 두 번째 예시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똑같이 처음 시작할 때 한 칸 안 썼고요. 저는 남한과 북한이 통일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 뒤에 띄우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남한과 같은 언어를 사용하고 하는, 아, 북한이라고 썼어야 되네요. 자, 잘못 쓴 것 같아요. 어릴 때는 이렇게 쓰고요. 여기다가 북, 이렇게 쓰시면 마이너스 점수 없어요. 상관없습니다. 북한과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같은 민족이기 때문입니다. 또한 오랜 시간 동안 떨어져 지낸 가족들의 아픔을 위해서입니다. 아, 그런데 딱 맞았는데 여기다 뭘 쓰고 싶어요. 그러면 쓰시면 됩니다. 아픔을 이렇게 해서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분 남아있을 때 확인해서 틀린 글자를 고치고, 아, 여기 쓰고 싶었는데 못 썼다. 지울 시간 없으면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예를 든다면, 아, 혹시라도 여기 잘못 띄었으면 이렇게 표시를 하면 붙여쓰기 표시고요. 혹시 띄어쓰기를 안 했다. 예를 들어서 이걸 띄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하시면 띄어쓰기입니다. 그래서 이 표시는 붙여쓰기 표시고요. 이렇게 표시하면 띄어쓰기 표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제가 남자 지웠어요. 하지만 틀린 글자 없어요. 여기 더 쓰고 싶어요. 체크해서 썼어요. 이렇게 쓰면 틀린 글자 없고 두 개 모두 쓰면 만점입니다. 자, 우리 친구들도 어려워하지 마시고요. 쓰기 연습을 좀 충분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걸 원고지 사용법 미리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쓰기는 설명을 듣는 것보다 직접 해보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예시 문제를 보고 직접 써보고 다른 단어나 문장을 넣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